2월 셋째 주 우리 가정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이번 주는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는 지난 2월 17일 재수요일부터 4월 4일 부활주일까지 40일의 기간을 사순절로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왜 이런 절기를 지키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는 왜 이런 절기를 지켜야 하는 걸까요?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에게 있었던 일 중에 의미 깊은 일들을 다시 떠올려서 기억하며 그날의 일들을 되돌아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가족의 생일, 결혼기념일, 그리고 입학식과 졸업식 같은 뭔가 특별한 날이라면 우리가 특별한 이벤트를 고민하게 되고 또 어떤 선물을 할까, 또 그날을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낼까 고민을 합니다. 때로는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와 같이 여러 기념일들을 일부러 만들어서 선물을 주고받고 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기도 하죠. 얼마 전 지난 설날과 같은 명절도 그런 날입니다. 올 설에는 코로나 때문에 가족들조차 한자리에 모이지 못하게 되었죠. 해마다 설이 되면 그동안 멀리 떨어져 있던 가족들이 함께 만나서 서로 음식을 나눠 먹고 또 서로의 안부를 묻고 또 세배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모두들 그날을 기다려왔기 때문에 코로나로 모이지 못한 이번 설이 더욱 안타깝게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매년 반복해서 기념해도 매년 그날이 기다려지고 또 매년 반복해서 기념해도 지루하다고 느끼지 않는 이유는 그 시간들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 삶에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삶이 그러하듯이 교회도 함께 기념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교회는 대림절, 성탄절, 주현절, 사순절, 부활절 등을 기념해왔는데요. 교회의 이런 절기들은 예수님의 생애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력의 절기들을 지키면서 교회의 의미와 사명을 더욱 분명히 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는 이 사순절, 어떤 절기일까요? 사순절은 교회력의 성탄절과 함께 가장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부활절부터 거꾸로 계산해서 6번의 주일을 뺀 40일간의 기간을 말합니다. 그런데 사순절이 매년 다른 이유는 춘분이 지나고 만월이 된 첫 주일을 부활절로 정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2021년 올해 사순절은 2월 17일인 제 수요일부터 4월 4일까지 6주의 주일을 뺀 40일간의 기간을 우리가 사순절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이 40이라는 숫자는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받으신 것, 또 40일간 모세가 시내산에서 금식하며 십계명을 받은 것, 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할 때까지 40일간 제자들에게 함께한 사건 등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상징적인 숫자로 등장합니다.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을 묵상하고 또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부활에 함께 참여하기 위해서 자신의 삶을 절제하고 또 회개하고 예수님을 닮고자 훈련하는 시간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우리 상도중앙교회 가족들이 함께 성경 읽고 쓰고 묵상하고 또 타자도 치고 암송하면서 예수님의 삶을 되돌아보는 그런 복된 그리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보통 겟세마네 기도라고 알려진 유명한 구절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유월절 식탁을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죠. 그리고 잡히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신 일이 바로 오늘의 본문 말씀처럼 습관을 따라 감람산으로 기도하러 가신 것이었습니다. 유월절 식사를 마치고 예수님을 따라 기도하러 감람산으로 가는 제자들은 아마 감람산으로 가는 길에 많은 이야기를 나눴을 것입니다. 아까 식사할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많은 말들 때문이죠. 함께하는 마지막 식사라니.
그리고 예수님이 죽기라도 하신다는 건가? 예수님은 왜 우리들의 발을 씻겨주셨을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 중에 누군가 예수님을 팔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그런 일이 있기나 할까? 우리 중에 도대체 누가 그런 엄청난 일을 저지르겠어? 그리고 예수님은 왜 평소와 다르게 이상한 말씀을 하시지? 하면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알 수 없는 말들을 서로 되새기고 묻고 궁금해하면서 예수님을 따라 이런 의문과 궁금증 속에서 감람산으로 떠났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러 가자 하고 말씀하시면서 감람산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너희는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라고 제자들에게 당부하시고 제자들로부터 조금 떨어진 곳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내용은 무엇입니까? 앞으로 예수님 앞에 곧 일어날 일, 잡혀가서 많은 고난을 당하시고 결국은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는 그 모든 과정들이 예수님께는 정말 너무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일이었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그러나 저는 이 잔을 받고 싶지 않고 저는 이 자리를 피하고 싶지만 아버지의 뜻이라면, 아버지의 뜻대로라면 그 모든 일을 제가 능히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께는 십자가를 지는 일이 무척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구할 다른 방법이 있다면 그 길을 찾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십자가만은 피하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뜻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다고 기도하셨죠. 얼마나 열심히 기도를 하셨는지 예수님의 얼굴에는 쏟아지는 땀방울이 핏방울같이 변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간절하고 치열한 기도 끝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로 하셨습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게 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뜻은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음으로써 모든 사람을 죄로부터 영원한 사망으로부터 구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을 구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사순절, 이 간절한 기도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예수님의 그 피땀 흘린 기도와 고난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이 사순절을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제자들처럼 간절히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잊고 예수님과 가까이 있지만 잠에 빠져 예수님을 모른 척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예수님은 이미 돌아가셨고 부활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년 이 시간을 기념하는 것은 이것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고 의미 있는 날이기 때문이죠. 2000년 전 일어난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나의 사건이 되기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이 나의 죽고 부활하는 사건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하며 이 시간이 정말 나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이 사순절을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서로서로 격려하며 이 40일 기간을 온 가족이 함께 기념하고 또 기도하고 또 성경 말씀을 묵상하며 뜻깊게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십자가를 앞두고 예수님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할 그 어떤 다른 방법이 없음을 아셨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의 길을 순종으로 걸어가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족들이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며 그 예수님을 가까이서 깨어 깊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함으로 2000년 전 일어난 예수님의 그 모든 사건이 나의 사건이 되기를 원하고 또 나의 십자가가 되기를 원하고 나의 부활과 구원의 사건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